친구들, 오늘 마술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요, 자, 빨간색의 카드가 에이스가요, 이렇게, 자, 이렇게 다 있습니다. 에이스예요. 보이시나요? 네. 근데 주문을 걸면은요, 짠! 어, 뭐가 뒤집어져 있네요. 어떤 게 뒤집어져 있을까요? 자, 다이아가 뒤집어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짠! 주문을 걸면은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자, 그, 자, 어떤 게, 어, 스페이드가 뒤집어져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짠! 주문을 걸고요. 자, 하나, 둘, 셋. 자, 보면은 뭐가 뒤집어져 있죠? 하트가, 하트가 뒤집어져 있어요. 다시 짠! 주문을 걸고요. 하나, 둘, 셋. 보면은 모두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뒷면은 아까 빨간색이 있고 또 파란색이 있었는데요. 자, 보도록 할까요? 짠! 보면은 음, 코카콜라입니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코카콜라. 짠! 자, 뒤에 것도 보면요, 이렇게 돼 있죠? 자, 모두, 자, 보면은 이렇게 코카콜라, 코카콜라로 변하는 마술입니다.